తిరిగేటి గుంటలకి తీర్చేటి గుంటలకి కానిటేటి గుంటలకి అది అత్యంతగా

어 자주 어 자주 린벤츠 늘늘늘 많이 왔잖아. 그래. 많이 왔잖아. 많이 보더라 야. 야. 안 그래? 많이 보더라. 아, 이거. 슈퍼야. 자주 린벤츠는? 자주 린벤츠? 자주 린벤츠는? 아, 야가래. 많이 왔다. 아버, 맞으면서도 칸카이 쳐. 슈퍼야. 슈퍼야. 에이, 아버, 쿠차와레, 쿠차와레. 네. 슈퍼야. 아니면 슈퍼야.